고조선의 마지막 왕인 우거왕은 전황과 오랜 전투에 내부 분열로 한해 배신한 자객에 의해 살해됐습니다. 나라가 멸망할 때 함께 사망한 유일한 왕으로 기원전 백팔 년으로 추정합니다. 백제의 마지막 왕 의자왕은 나당연합군과의 전투 중 배신한 예식진에 의해 잡혀당으로 끌려갔다가 며칠 뒤에 사망했습니다. 육백육십 년 사망했으며 나이는 육십 대로 추정합니다. 고구려의 마지막 왕 보장왕은 나당연합군에 의해 당에 끌려갔으나 부흥 운동이 발각돼 유배지에서 사망한 것으로 추정합니다. 육백팔십이 년에 사망했으며 팔십 대로 추정합니다. 신라의 마지막 왕 경순왕은 항복문서를 작성해 왕건에게 바치고 편안한 노후를 보내면서 구백칠십팔 년 팔십일 세 나이로 사망했습니다. 고려의 마지막 왕 공양왕은 이성계에 의해 창왕이 폐위되면서 즉위했고 삼 년 뒤에 이성계를 왕으로 추대하면서 강원도 원주로 유배되었다가 공양군으로 강등되어 간성, 이어 삼척으로 옮겨져 살해됐다고 추정합니다. 천삼백구십사 년 사십구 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. 조선의 마지막 왕인 순종은 즉위기간 삼 년이며 일제강점기 이후 창덕궁 이왕으로 살았습니다. 창덕궁에서 고독하게 보내다가 천구백이십육 년 심장마비로 오십삼 세에 사망했습니다.